우리는 매주 월요일에 만나 추억을 노래해요. 지나간 얘기 철없던 시절의 이야기 꽃피워요. 꿈을 꾸어요 추억의 장면, 즐거웠던 날 그리워해요. 미소가 좋은 미조남 가족, 언제나 좋은 미조남 방송. 오늘도 미소가 좋은 사람들이 모여 추억의 노래와 진솔한 토크로 진행하는 미조남 제백이십오 회 월요 노래 토크 방송을 힘찬 함성과 함께 열겠습니다. 오늘도 전상훈 작사 작곡 미전의 노래로 오프닝 곡을 불렀습니다. 자, 오늘 이제 봄은 됐고 뭐를 좀 찾아볼까 하다 나뭇잎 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박흥근 작사, 윤용하 작곡 이 동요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낮에 놀다 두고 나뭇잎 배는 엄마 곁에 누워도 생각이 나요. 푸른 달과 흰 구름 둥실 떠가는 연못에서 살살 떠다니겠지. 연못에다 띄워놓은 나뭇잎 배는 엄마 곁에 누워도 생각이 나요.
살랑살랑 바람에 소근거리는 갈잎새를 혼자서 떠다니겠지. 어쩐지 외로운 것 같으네.
글쎄.
배가 이렇게 탁 뜨는데 우리 마음이 외로운가?
저 나뭇잎 배라는 거는 이제 여름에 많이 있는 건가? 겨울에,
여름이나 겨울이나 지금 봄에, 봄에하고 맞는 곡이에요, 이게.
가을에 봄이 만나면
예, 예. 뭐 여름에도 띄우겠죠? 예. 이번 시간은 이영묵의 이야기 보따리, 이야기 보따리 풀어라!
풀어라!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마스크를 썼습니다. 요즘에 신종 코로나 때문에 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다닙니다. 아, 그런데 마스크를 써보니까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아, 이건 자, 작업용 마스크라 아, 바람을 내쉴 때는 여기서 나가는 구멍이 있어서 그래도 다른 마스크보다는 좀 편한 마스크인데 아, 그래도 마스크를 쓰면 불편합니다. 제가 벗어보겠습니다. 예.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해서, 어, 돌아가신 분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 그런데 사람들은 그, 많이 겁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혹시나, 어, 또, 어, 그 우한 폐렴에 걸려서, 어, 사망할 수도 있다 이런 염려 때문에, 예, 걱정이 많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어, 나라에서 관리를 잘못해서 어, 우한 폐렴에 걸릴지라도 어, 우리나라는 아주 치료 기술이 좋고 또 이제 에, 관리를 잘 하고 있어서 어, 돌아가실 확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경제 생활도 하시고 또, 또 밝은 마음으로 어, 생활하시고 혼자 계실 때, 집에 계실 때는 마스크 안 쓰셔도 됩니다. 아, 여러 사람 있을 때나 마스크 쓰시고, 쓰시고, 어, 집에 계실 때는 그냥, 어, 평상시처럼, 어, 손이나 잘 씻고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어, 즐겁고 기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까 그 곡도 윤용하 곡인데 이번에도 보리밭 윤용하 곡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박하목 작사, 윤용하 곡 보리밭.
옛날에는 못 먹는 사람이 보리밥 먹었잖아요.
음, 아,
요즘 보리밥이 건강식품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보리밭을 하면 그 이렇게 요즘 같은 경우 이제 산으로 살짝 얼었다가 녹을 때 떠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보리밭길을 했단 말이에요.
밝기. 예.
옛날에 시골 가면 보리밭길인데 요즘엔 그런 풍경을 못 보죠. 근데 보리는 나오는 거 보면
우리 군 우리 군대 가서도 그 보리밖에 사용을 하고요 그런 것 같은데.
음, 네.
음, 요즘에는 그래요. 그 옛날에는 못, 먹, 못 먹던 그, 그 음식들이 이제 그 쌀 말고 아니면 이제 천대받던 음식들이 요즘에는 아주 고귀한 음식들이 됐어요.
건강, 건강식으로 해가지고,
건강식으로.
이게 저 보리밥은 아무래도 된장에 비벼 먹는 게 <laughs> 맛있죠.
아,
죽이죠.
그렇죠? 예. 아, 이번에는 시인으로 수필가로 활동 중인 은천 이춘원님의 시를 들어보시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미조남의 노래하는 시인 이춘원입니다. 어, 제가 그 엊그저께 어, 저희 집사람하고 산에를 좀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작은 나무들, 잡목이라고 하죠. 잡목숲에 박새, 붉은 머리, 오목눈이, 참새들이 모여있는 것을 봤습니다. 어, 우리가 그 보릿고개라고 하잖아요. 보릿고개는 보리를 베기 전까지 그 가장 굶주림이 심한 옛날에 우리나라의 그 아픈 그런 시대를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산에 있는 새들은 지금이 보릿고개입니다.
아니, 확실히
이제 가을이, 겨울이 다 가고 삼월이 되면 이제 새순이 피고 꽃이 피는데 지금 숲에 가장 먹을 것이 없을 때입니다.
숲에?
예, 그래서 그
아,
녹화하는데?
겨울새들이 가장
드디어 다 들어가네.
아, 녹화중이야.
힘들고 어려운 때가 어, 지금입니다. 그런데 왜 잡목숲에 새들이 모여 있을까 생각했더니 그쪽에 찔레나무 몇 그루가 있더라고요. 아직도 찔레나무에는 빨간 열매들이 몇 개, 정말 거의 다 떨어지고 거의 다 새들이 먹고 몇 개가 남아있는데, 그런 먹이를 찾아서 어, 겨울숲을 오고 가는 그런 새들을 보면서 한 십 년 전쯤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시를 한 편 쓴 게 있어서 오늘 찾아보니까 겨울숲에서라는 시가 있어서 어, 그렇게 겨울산에서 겨울새들을 보면서 봄, 곧 봄이 올 텐데 그 시를 한 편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기타 한번 넣어봐요.
겨울숲에서 이춘원. 겨울산에는 너나 없이 가난한 마음들이 산다. 벚나무도 열매 하나 없고 밤나무도 상수리나무도 온통 헐벗어 있는 겨울숲. 텅 빈 가지새로 새들의 날갯짓이 허전하고 울음, 울음소리에도 가난이 묻어있다. 먹을거리를 찾아 낮은 곳으로 내려와 이곳저곳 기웃거리지만 몇 잎 남은 가랑잎 소리만 바스락 바스락 거리고 푸드득 날개 터는 소리, 찔레나무 가지, 가시 덤불 속으로 새들이 날아든다. 몇 알의 소망으로 남아있는 찔레 열매가 흰 눈 위에 발갛다. 아직도, 아직도 이 숲에는 희망이 남아있다. 감사합니다.
저 아까 나뭇잎 배를 불렀잖아요.
예.
어이, 그 어린 아이가 그 배를 뛰면서 상상을 했어요. 선장이 돼보겠다고. 그 뛰었는데 결국은 선장이 됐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그 관련된 노래가 뭘까 아무리 생각했는데 대지의 항구가 생각나더라고. 대지의 항구. 아마 그 마드로스 담배를 탁 불면서 그, 그 대지의 항구를 부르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노래 대지의 항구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남혜림 작사, 이재호 작곡, 백년설이라는 그 옛날 그 배우, 그 가수가 불렀던 곡인데 남열 남자입니다.
그게 남자인가 보죠, 백년설이? 어.
우리가 한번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어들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매는 나그네야 해가 저는다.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의 길을 물어 꿈에 어리는 꿈에 어리는 항구 찾아가거라. 삼 절. 구름도 낯설은 영을 넘어서 정처 없는 담보찜에 꽃비가 온다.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바람을 앞세우고 유자 꽃피는 유자 꽃피는 항구 찾아가거라.
배구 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가서 항구를 찾아가는 거네. <laughs>
아, 대지 항구니까
대체 항구를 찾- 근데 그 옛날 이 가사를 보면 여러 번 얘기하지만 참 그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그죠? 요즘에 가수도 그러겠지만 가사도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유자 유자꽃은 어디 봄에 피, 가을에 피나요?
봄에 피죠?
봄에 피.
예.
아, 이번에는 어, 새로운 코너입니다. 윤구가 하나 부탁해! 오늘 부탁하는 곡은 노래를 부탁하겠는데 낙엽은 지는데 그 조영남이를 엄청 좋아하다 보니까 낙엽을 지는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에, 마른 잎 굴러 바람에 흩날릴 때 생각나는 그 사람 오늘도 기다리네. 왜 이다지 그리워하면서 왜 이렇게 잊어야 하나요? 낙엽이 지면 다시 온다던 당신 어이해서 못 오나. 낙엽은 지는데 어이해서 못 오나. 낙엽은 지는데.
자, 오늘 아주 빅 뉴스가 있었죠?
예, 아까 그 우리 김윤국 선생님께서 어, 잠깐 노래하시기 전에 말씀하셨는데 그 오늘 아카데미 국제영화상이 이렇게 시상식이 있었는데 제가 세 시간 동안 그 티비 조선에서 그 중계권을 따가지고 단독 중계를
어, 어,
세 시간씩이나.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주 저희 집사람하고 딱 붙어 앉아서 재밌게 <laughs> 봤는데, 어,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아직 전 못 봤습니다. 못 봤는데 그 영화가 어, 이천십구 년도 작년도 오월 삼십일 날 개봉을 해서 그당 지금 천만 관객이 돌파가 되고요.
나도. 예.
엄청난 상을 지금 국제상을 이렇게 휩쓸고 있는데 오늘 가장 중요한 상인 아카데미, 어, 시상식이 있었는데 각본상을 받았습니다. 각본상을 받고 그 다음에 장편 국제영화상을 받고 그 다음에 중요한 감독상을 기라성 같은 국제영화 감독들 다 제끼고 감독상을 받았습니다.
야,
근데 어, 제가 좀 이렇게 의미 있고 관-, 관심 있게, 어, 봤던 것은 봉준호 감독이 트로피를 들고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는데, 예, 아, 그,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예, 참 보고 싶네요.
저희가 그 영화 공부를 할 때 가슴속에 간직하면서, 간직하고 영화 공부를 수업을 해왔는데 그 중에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이다라는 그 말을 가슴에 품고 있던 창의적인 영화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다. 근데 그 말씀을 하신 분이 이 자리에 있는데 그분이 바로 마틴 스코세이지라는 분인데, 예, 예.
예, 유명한 감독 아니에요?
근데
예, 예.
음,
이번에 그 아카데미에 그 올라와 있어요.
핀 적이 없는 놈이요?
그, 그분 작품도.
음,
어,
근데 그분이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어,
<laughs>
아, 그러니까 그분이 일어나서 막 웃으면서 박수 치니까 모두가 기립해서 박수를 딱 하면서, 사실은 그렇게 존경하는 분, 이렇게 그분하고 같이 가-, 감독상 후보에 올라온, 올라온 것만 해도 영광스러운데 상을 받게 돼서, 어, 너무 감동이라고 이렇게 했고, 모든 분들이 기립박수 가지고 그 멘트에, 어, 어우, 감동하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어, 경쟁을 했다. 야, 진짜 감격스럽네. 음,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어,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최우수 작품상을
음,
마지막에 했는데
음,
Parasite 딱 이렇게 발표하더라고요. 기생충. 가지고 막 모든 사람들이 와 환호하고 이제 우리 출연진들까지 다 나가더라고요.
음,
배우들까지. 그래가지고 어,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그 내가 대한민국에 <laughs> 태어났다는 게 상당히 막 뿌듯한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막 그 기뻐하고 막 모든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고 그 유명한 배우들도 일어나서 막 물개 박수를 막 치면서 이렇게 환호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음, 음.
봤는데 이 아카데미 국제영화상이 뭐 구십이 년의 역사를 가졌는데 그동안에 동양인이 감독상을 받은 게 그 대만 출신 리안 감독이,
오, 오,
이양 감독.
예, 리안 감독이 이천육 년도에 브로크백 마운틴이라는 영화에서 감독상을
그런 유명.
음, 음, 음,
한번 받고요. 또 이분이 한 번 더 받았어요. 이천십삼 년도에 라이프 오브 파이라는 영화에 감독상을 받았는데 사람으로는 두 번째 봉준호 감독이 받은 거죠.
음,
그리고 이 그 리안이, 대만 감독 리안이라는 감독은 그 영어권의 그 영화를 만드는데 이건 순수하게 한국 영화고 자막으로만 볼 수 있는, 응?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자막 보는 거 싫어한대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가 몇 번 문을 두드렸지만 이렇게 못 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아주 큰, 어, 쾌거를 이뤄서 모든 사람들이 진짜 우리 대한민국이 국제적으로 이렇게 한 번 더 뜨는, 그래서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우울해 있는 우리 많은 사람들, 또 경제 침체나 모든 어려운 여건 때문에 우울해 있고 좀 처져 있는 우리 기운들을 한 걸음 이렇게 탁 올려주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이 시간 눈에 없지만 멀리서 어, 보이지도 않지만 우리 봉준호 감독을 위해서 또
어.
예.
배우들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때 물개박상 그 장면 중에서 그 산드라오라고 카나다 배우예요.
어,
한국계 카나다 배우인데 미국의 드라마나 영화에 많이 나와요.
아,
그분이 일어나가지고 막 박수 너무 좋아한다는 거야.
음, 음, 너 저, 예.
한국 그거 했다고 저 장면을 한번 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음, 감동적인 멘트가 그 감독상을 딱 받고 다섯 명 그 후보작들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오스카에서 허락을 한다면은 톱으로 이 오스카상 트로피를 오분의 일로 나눠서 같이 가졌으면 좋겠다.
잘라서. 아,
아, 그러니까 얼마나 감동적이야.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고, 예, 그래서 이 봉준호 감독이 영화를 이렇게 잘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들, 응?
툭 들고 올라가게.
어떤 멘트를 하면은 어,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재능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구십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주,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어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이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미련한 방송을 듣고 마음의 위로를 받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빙긋이 미소 질 수 있는 분이 계시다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나를 변함없이 기다려주는 것, 우리의 행복의 보금자리 즐거운 나의 부르며 아쉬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여도 계실 곳은 작은 침대집뿐이니 내 나라의 기쁨 길이 질 곳도 꽃 피고 세우는 침대기뿐이니. 오 사랑 나의 집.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내는 한 주간 되시고 이월 십칠일 월요일 제백이십육 회 미조남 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카데미! <laughs>